오늘은 자투리실을 가지고 길쭉한 파우치를 뜰 거예요. 파우치는 미니 사이즈의 바늘을 활용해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파우치예요. 볼펜이나 화장품 펜슬이나 이런 거 담기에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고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사슬 열일곱 코로 시작을 할게요. 꼬리줄은 남기지 않아도 돼요. 매듭을 하나 짓고 사슬을 열일곱 개, 그리고 사슬 기둥 하나에서 전체 열여덟 코를 만들어주세요. 열여덟 코 만들었어요. 열여덟 번째 코, 다음 열일곱 번째가 되겠죠. 요 기둥코 바로 아래 요 사슬로 보면 두 번째 반코에 짧은뜨기 하나 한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에 표시핀 꽂아주세요. 요거 쉽게 알아보실 수 있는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초보자분들은 여기 첫 번째 코에 표시핀 반드시 꽂고 시작하세요. 이제 이 옆으로 반코마다 짧은뜨기를 하나씩 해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한 다음에 마지막 코, 여기 마지막 코에서 세 코를 넣어줄 거예요. 이제 마지막 코 남았죠? 여기에 세 코를 넣어주세요. 지금 넣은 코는 이쪽 편의 마지막 코고요. 지금 넣는 거는 이제 늘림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는 이제 반대편에 또 첫 번째 코가 되는 거예요. 이제 반대편에 첫 번째 코 지금 시작했으니까 이쪽 시작, 이쪽 아까 떴던 곳에 대칭이 되게 또 한 코에 하나씩 코를 찾아서 짧은뜨기를 쭉 떠주세요. 코 찾는 건 어렵지 않아요.
요 바늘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코와 코가 만나는 요 지점이 있거든요. 여기 바늘을 이렇게 넣어보면 이렇게 구분하기 쉽게 이렇게 바늘이 쏙쏙 들어가요. 그래서 바늘을 살짝 여기다 넣어보면 쉽게 들어가니까 코를 잘 찾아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 꼬리줄은 숨기면서 떠주세요. 열일곱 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쪽 열일곱 코, 또 반대쪽에 열일곱 코, 그리고 양쪽에서 한 코씩 늘려주게 되면 전체 서른여섯 코가 돼요. 여기 이제 마지막 코가 왔는데요. 여기서 코가 아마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요. 요게 마지막 코가 아니고 지금 여기 첫 번째 코에 요 표시핀 꽂아놨잖아요. 바로 여기 꽂혀있는 그 아래쪽에 보면 여기가 이렇게 벌려보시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살짝 보이거든요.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그럼 이 자리에 두 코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두 코 넣으면 요거까지 세 코, 그리고 아까 이쪽에서도 세 코를 넣어줬잖아요. 그러면 이제 코수가 딱 맞게 되는 거예요. 지금 방금 찾았던 이곳에 이제 두 코를 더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서른여섯 코가 됐어요. 이제 바닥 일 단이 다 됐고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제 두 번째 단부터는 사슬 세 개를 시작을 해서 한길긴뜨기를 할 거예요. 이게 두 번째 단에 이제 첫 번째 코가 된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는 사슬 세 개를 했으니까 여기 세 번째 사슬에 또 표시핀을 꽂아서 이렇게 첫 코를 표시를 해 놓고 가세요. 이제 두 번째 코에 이제 코마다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여기서 두 번째 코는 지금 첫 번째 코는 요 자리가 지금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 요 자리에 지금 요 한길긴뜨기 하나를 한 거예요. 요 사슬 세 개. 그러면 그 다음 코는 여기가 아니고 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는 첫 번째 코 여기 붙어있는 빼뜨기 했던 자리 이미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는 요 하나를 만드는 거고요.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코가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또 하나 떴고요. 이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 코너 부분에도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서 요 끝까지 뜨고 올게요. 이제 두 번째 단 한길긴뜨기 다 떴고요. 초보자분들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여기 이 빼뜨기 했던 자리 여기는 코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잘 조금 헷갈리신다 싶으면 여기 코수를 한번 확인을 하고 가세요. 여기 꽂혀 있는 데가 첫 코예요. 그래서 여기 코수를 쭉 센 다음에 이제 서른여섯 코가 맞으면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좀 길게 여기 살짝 빠져 있는데 요거는 코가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라는 거, 요 기둥 사슬 세 개 붙어 있는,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하셨다가 이거 체크하고 가세요. 이제 두 번째 단 끝났고요. 첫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을 또 해줄게요. 빼뜨기 하실 때 이거 이렇게 길게 잡지 마시고요. 여기를 최대한 당겨서 요거를 짧게 해주셔야지 요 단이 마무리가 예쁘게 돼요. 사슬 세 번째 코, 첫 코 잡을 때도 요거 하나만 잡지 마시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늘어져서 벌어지면 모양이 안 예쁘니까 사슬 세 번째와 이 두 번째 코 요 머리 있잖아요. 이렇게 뒤에를 같이 잡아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두 번째 단도 사슬, 아니 세 번째 단이죠. 세 번째 단도 사슬 세 개를 시작했고요. 필요하신 분 또 세 번째 사슬에 표시핀 꽂아주세요. 두 번째 코 머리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서 전체를 코늘림 없이 똑같이 한 단을 떠주세요. 그러면 또 한 장 한 단 끝까지 뜨고 그 다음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또 기둥사슬 세 개, 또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이제 한길긴뜨기는 요거 한 단만 더 뜨고 이제 또 튤립 꽃 이파리를 떠줄 거예요. 이렇게 아랫단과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한길긴뜨기 하나씩 뜨고 올게요. 또 사슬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머리에 빼뜨기로 연결을 한 다음에 사슬을 하나를 만들어서 꽉 조여주시고 실을 잘라주세요. 여기서 이제 여기 이파리 부분을 떠줄 거예요. 여기 첫 번째 빼뜨기 해놨던 이 자리에 바늘을 넣고 여기 이파리 색을 뒤에서 잡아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빼주신 다음 요 꼬리줄 같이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왼쪽으로 넘겨주세요. 숨길 거예요. 자, 여기서 사슬을 다섯 개를 만들어 주시는데요. 우선 사슬 세 개를 먼저 만들고 세 번째 사슬에 또 표시핀을 꽂아주세요. 세 번째 사슬에 표시핀 꽂고 다시 사슬을 두 개를 더 만들어 주세요. 옆에 거꾸로 넘어가는 부분이에요. 또 그 자리에다가 다시 한길긴뜨기를 만들어 주세요. 이파리를 이제 한 단을 둘러줄 건데요. 여기서 한 코, 두 코를 건너가고 세 번째 코에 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두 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상태로 다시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두 개, 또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역삼각형의 이파리가 되도록 한 단을 쭉 떠줄게요. 여기 한 번만 더 뜨고 끝까지 뜨고 올게요. 한 번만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어렵지 않으니까 요 끝까지 한번 뜨고 올게요. 여기 아래쪽에 두 코 남았어요. 이제 여기 사슬 세 번째 첫 번 꽂아놨던 표시핀 빼놓고 그 자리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빼뜨기로 한 다음에 사슬을 또 하나를 해서 꽉 조여주시고 실을 잘라주세요.
이제 꽃을 떠줄게요. 실을 잘렸던 이 부분부터 시작할게요. 여기 바늘이 들어간 자리는 이 V자, 여기 사슬 두 개 들어간 부분 있죠? 요 사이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제 또 이 꽃 색깔도 요 뒤에서 잡은 다음에 실을 앞으로 빼주세요. 꼬리줄도 오른쪽으로 이 연두색 실과 같이 잡고, 그래서 또 사슬 세 개, 여기 세 번째 코 잘 봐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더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바늘에, 바늘을 빼주시고요. 여기 아까 사슬 세 번째 코 있잖아요. 여기에 바늘을 넣고 요 고리를 또 바늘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 고리를 이렇게 빼주시면 이제 퍼프 스티치가 하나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사슬 세 개, 이 사슬은 좀 짧게 해주셔도 돼요. 짧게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그 다음 V자에 여기 사슬 두 개 부분 이 자리에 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네 개를 만들어 주세요. 꼬리줄은 같이 숨기면서 이렇게 잡고 숨기면서 떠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네 개, 하나, 둘, 셋, 넷. 또 바늘을 빼놓고 첫 번째 머리에 바늘을 넣은 다음에 이 고리를 또 바늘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쏙 빼주신 다음에 사슬 세 개를 짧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요거의 연속, 같은 방법의 연속이에요. 또 그 다음 사슬 두 개 부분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또 네 개를 만들어주세요. 셋, 넷. 또 바늘을 빼놓고 첫 번째 머리에 바늘 넣어서 또 고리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쏙 빼주세요. 이렇게 이제 꽃이 세 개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짧게 사슬 세 개, 또 이제 그 다음 또 사슬 두 개 부분에 한길긴뜨기 네 개를 해서 쭉 끝까지 뜨고 올게요. 꽃도 한 바퀴 다 둘러서 떴고요. 사슬 세 개 한 다음에 여기 첫 번째에 요 가운데 있죠? 여기 퍼프 스티치의 가운데 부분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만든 다음에 꽉 조이고 또 실을 잘라주세요. 이제 다시 요 기본 바탕색을 연결을 해서 또 한길긴뜨기를 이제 아홉 단을 떠주시면 돼요. 시작은 여기부터 할게요. 사슬 세 개 했던 부분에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어주세요. 흰색 실을 뒤쪽에서 또 잡고 앞으로 실을 빼주고 요 꼬리줄은 요 노란색 실과 같이 왼쪽으로 넘겨서 숨기면서 떠줄게요. 또 사슬 세 개, 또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더 만들어주세요. 이제 꽃과 꽃 사이에 여기 사슬 세 개 부분이잖아요. 이 자리마다 한길긴뜨기를 세 개씩 해주시면 돼요. 다시 꼬리줄 잡아서 숨기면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또 옆으로 넘어가서 또 한길긴뜨기 세 개. 요 세, 요거 줄은 이제 잘라버려도 돼요. 뒤에 꼬리줄은. 한길긴뜨기 하나, 같은 자리에 둘, 같은 자리에 셋. 여기 요 부위마다 한길긴뜨기 세 개씩 떠서 요 자리까지 뜬 다음에 올게요. 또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또 사슬 세 개. 이제 여기 머리가 여기 다 생겼죠? 그러면 한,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쭉 뜨고 지금 요 뜨는 요 단까지 포함해서 팔 단을 더 뜨고 올게요. 이제 한길긴뜨기 구 단을 다 떴어요. 이제 첫 코에 빼뜨기 했으면 여기 다시 빼뜨기로 자리 이동을 두 번만 더 할게요. 지금 위치를 여기 양쪽 끝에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자리 이동을 두 번만 더 할게요. 이렇게 두 번째 코에 빼뜨기로 한번 가고 다음 그 다음에 또 빼뜨기로 두 번을 갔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딱 옆으로 이렇게 이제 와 있어요. 요, 요 시작 지점이 이제 요 옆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이 표시를 해놓고 갈게요. 이게 지금 서른여섯 코라서 이쪽 열여덟, 반대쪽에 열여덟 코 두 개로 나눠줄 거예요. 지금 빼뜨기 한 요 말, 여기 말고 그 다음 코 여기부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번째 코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빼뜨기로 잘 이동했고요. 이 사슬 세 개를 해주세요. 사슬을 세 개를 한 다음에 우선 고리에서 바늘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요 고리의 머리가 위쪽으로 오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요 실 뒤로 넘겨주세요. 여기 사슬이 지금 여기 앞에 와 있어요. 바늘의 앞에. 그러면 이제 바늘을 사슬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 시, 시, 손가락에 걸려있는 요 실을 걸어서 이렇게 앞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길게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긴 줄에서 바늘을 빼가지고 여기 고리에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요 긴 실을 바늘에 넣은 다음에 두 개를 동시에 빼주세요. 요거는 이렇게 하는 방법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시 이 상태에서 바늘을 또 고리에서 빼주세요. 빼준 다음에 바늘을 그 다음 코에 넣은 다음에 긴 손가락에 걸려있는 실을 다시 고리에 걸어서 앞으로 빼주세요. 뺄 때 이렇게 잘못하면 얘가 이렇게 풀어지거든요, 고리가. 다시 이거를 연결을 해놓고 이렇게 우선 조금만, 그러면 조금만 이렇게 길이 고리를 빼줄게요. 너무 짧지 않게 이 상태로 여기 바늘을 넣어서 긴 줄을 걸어서 앞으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요 바늘의 높이만큼 실을 빼주세요. 바늘의 높이만큼 실을 빼준 다음에 다시 빼주, 요거를 바늘을 빼세요. 그리고 요 짧은 고리에 바늘을 넣고 요 긴 고리를 바늘에 넣어서 두 개를 같이 빼주세요. 또 요 상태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또 요 뒤에 긴 줄을 바늘에 걸어서 빼주시는데, 요 뺄 때 요 지금 요 긴 줄만 걸어서 뺀다는 느낌으로 요거는 건드리지 말고요. 그렇게 해주셔야지 요 옆에 고리가 안 빠져요. 이렇게 길게 바늘 길이만큼 빼준 다음에 또 짧은 고리를 빼서 요 긴 고리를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두 개를 이렇게 빼주세요. 왜 이렇게 하냐 하면 제가 여기 지금 샘플로 떠놓은 거를 그냥 짧은뜨기 하듯이 요 바늘을 감으면서 했더니 여기가 너무 길어서 완성해 놓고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별로 투박스러운 게 모양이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보완하려고 지금 불편하지만 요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다시 바늘에 실을 빼주세요. 이 상태로 바늘을 빼주세요. 실에서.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요 긴 줄을 잡아서 짧은 코 풀리지 않도록 잡고 뒤에서 앞으로 길게 또 빼주세요. 그 다음에 엄지손으로 얘를 잡아주시면 더 좋죠. 그리고 여기 지금 짧은 줄, 짧은 코리 여기 빠질 것 같으니까 조금 손으로 빼서 바늘 넣고 다시 이 긴 고리를 또 넣어주세요. 그래서 두 개를 뒤에서 감아서 빼주세요. 지금 짧은뜨기를 하는 건데 이렇게 조금 번거로운 방법으로 짧은뜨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한 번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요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요거 풀리지 않도록 요 힘 조절을 잘 해주세요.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뒤에서 요 긴 줄을 감아서 앞으로 빼주세요. 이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짧은 요 고리 빠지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이렇게 뺐죠. 요 바늘 길이만큼 뺐으면 엄지손으로 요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짧은 요 고리를 바늘에 끼고 긴 요 기줄을 잡아서 두 개를 이렇게 빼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설명하고 끝까지 뜨고 올게요. 한 번만 더 설명할게요. 이 상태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뒤에서 긴 줄을 잡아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바늘 길이 높이만큼 이렇게 빼준 다음에 놓으세요. 그리고 요 엄지손으로 여기를 빠지지 않도록, 풀리지 않도록 잡아주신 다음 오른쪽에 고리에 바늘을 넣고 다시 긴 고리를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두 개를 다 빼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표시핀이 걸려있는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한쪽 면 감싸줬고요. 이제 나머지 한쪽을 또 감싸줄게요. 바늘을 빼고요. 그 다음 또 그 다음 코에 바늘을 넣고 또 같은 방법으로 손가락에 걸려있는 긴 줄을 앞으로 바늘 길이만큼 빼주세요. 길게. 이 상태에서 바늘을 빼놓고 지금 이쪽에 있는 요 고리를 또 바늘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앞쪽에 긴 실을 또 바늘에 끼우고 두 개를 같이 빼주세요. 이제 옆면 여기 나머지 한쪽에 또 첫 번째가 이제 하나 만들어졌어요. 얘는 이제 이쪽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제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쭉 빼도 빠지지 않아요. 이 상태로 여기 첫 번째는 요 그 자리 하나만 더 해주세요. 이제 여기 하나 빼놓고 다시 여기 첫 번에는 그 자리 다시 아까 우리가 처음 했던 요 그 자리에다가 바늘 넣고 뒤에서 또 하나 길을 길게 실을 빼주세요. 또 바늘 빼고 손으로 여기를 풀리지 않도록 잡아주세요. 그리고 짧은 고리에 바늘 넣고 또 긴 고리 잡아서 두 개를 같이 빼주세요. 이제 또 다음 코에 요거 먼저 빼놓은 다음에 다음 코에 바늘 넣고 긴 줄을 뒤에서 또 잡아서 앞으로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바늘 빼고 손으로 여기를 고정을 시키고 짧은 고리 잡아서 긴 고리도 잡고 두 개를 또 빼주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바늘을 빼놓고 다음 코에 바늘 넣고 뒤에서 실을 감아서 앞으로 빼주세요. 바늘 길이만큼, 바늘 높이만큼. 다음에 짧은 고리 바늘 넣고 긴 고리 또 바늘 넣고 두 개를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또 끝까지 뜨고 올게요. 지금 여기 이제 이 한쪽에도 끝까지 다 했어요. 여기 마지막에서는 빼뜨기 자리라서 좀 바늘 하기가 좀 불편하셨죠? 상태에서 여기 아까 빼놨던 요 고리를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기 뭐 줄을 맞춘 다음에 고리를 위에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연결이 됐어요. 그럼 요 마지막 여기 분리되어 있는 여기만 좀 모양을 잡아서 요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일자가 되도록 눌러서 맞춰준 다음에 요 녹노즐을 이렇게 끝을 잡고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여기 끝을 이제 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연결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실을 잘라줄게요. 실은 그냥 한 여유 있게 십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쏙 빼서 꼬리줄은 이제 돗바늘에 연결을 해서 정리를 해줄게요. 반대편에 여기 아까 시작했던 여기 첫 번째 코 있잖아요. 사슬 세 번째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마지막 코, 마지막 코에다가 이렇게 또 넣어주세요.
이 지금 짧은뜨기가 좀 길게 뺐기 때문에 얘를 요 위에서 한 번만 더 그냥 이렇게 사이에다 넣어줄게요. 요 머리에다가. 그리고 이제 얘 밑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밑으로 빼주시고요. 빼주시고요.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다가 이제 감춰주세요. 실을. 요 바네가 지금 이렇게 벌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한데 이제 요 사이사이에 넣어 한 몇 번 정도 이렇게 하고 밑에서 얘는 이제 잘라주세요. 양쪽 끝에 여기 지금 요 고리 부분에 얘네들을 좀 잘 펴서 요 부분을 최대한 가려서 이쪽으로 보이지 않도록 이쪽으로 좀 빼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모양은 이제 좀 잡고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길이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가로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여기 내용물이 길어서 내용물이 꽤 많이 들어가요. 제가 밖으로 나가면 뜨개를 많이 하는데 지금 뜨개 바늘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코바늘이 코바늘하고 가위 들어있는데 공간이 꽤 많이 남아요. 실용적인 바늘 파우치 한번 같이 만들어 보세요.